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놀랍게도 바로 손흥민 때문인데요. 이틀 전 맨시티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을 대놓고 비하하며 심판에게 충격적인 행동을 한 홀란드와 이 맨시티 구단 전체가 역대급 징계를 받게 되는 반면 이 손흥민은 대반전으로 초대박이 났는데요. 이 비비씨를 비롯한 영국 주요 방송들은 이를 실시간으로 중계하며 영국 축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내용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전에서 심판 판정에 격렬하게 항의한 맨체스터 시티가 징계 위기에 놓였습니다. 오일 로이터 등에 따르면 잉글랜드 축구협회는 성명을 통해 토트넘전에서 선수들이 주심을 에워싼 행위는 에프에이 규정 이이십 점 일 위반이다 라며 맨시티 구단은 선수들의 부적절한 행동을 통제하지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잉글랜드 축구협회가 언급한 이 규정은 선수가 공격적, 폭력적, 위협적, 외설적, 자극적, 부적절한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도록 구단에 의무화하는 규정입니다. 맨시티는 현지 시간으로 칠 일까지 이 혐의에 대해 항소할 수 있는데요. 항소하지 않으면 징계가 확정이고 항의하더라도 징계가 철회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홀란드의 충격적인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에는 심지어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 해당 영상을 올린 뒤에 더블유티에프, 즉 What the F의 줄임말이죠. 이 심각한 욕설을 올렸습니다. 피파와 영국 프리미어리그 협회는 축구 선수들의 이러한 행위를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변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는 자신의 감정을 표출할 수 있지만 이렇게 유명한 축구 선수가 모두가 볼 수 있는 이 소셜미디어에 심판을 욕하며 저격하게 되면 이 홀란드의 너무나 홀딱 빠진 일부 극단적인 팬들이 이 심판에 해코지를 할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도 심판이 극성 팬들로부터 공격을 받아 매우 위험한 상황에 빠지기도 했었기 때문에 영국 축구협회는 이를 매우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발언입니다. 그는 홀란드가 욕한 행동은 정상적이라며 반응은 나머지 열 명의 선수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심지어 심판도 오늘 만약 맨시티에서 뛰었다면 그 행동에 대해 실망했을 것이라 확신한다 라며 난 홀란드를 비판하고 싶지 않다. 가끔 터치라인에서 나도 적절하지 않은 제스처를 하지만 우린 무승부를 위해 그렇게 하지 않는다. 토트넘은 승점에 만족할지 모르겠으나 우리는 덜 행복하다 라고 강조하며 손흥민을 조롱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이 이러한 발언을 하기 직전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선수들에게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고 했다. 우리는 구십 분 동안 계속해서 믿음을 갖고 경기했고 자랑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번 무승부로 선수들과 팀 모두 큰 자신감을 얻었을 것이다 라며 영국 최고의 구단 맨시티를 상대로 너무나 멋진 경기를 해서 비겨도 매우 기쁘다고 전했는데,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은 손흥민의 이러한 인터뷰를 본 직후 토트넘은 승점에 만족할지 모르겠으나 우리는 덜 행복하다 라고 조롱한 것입니다. 영국 매체 디 애슬레틱은 오일 맨체스터 시티는 토트넘 핫스퍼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선수들이 부적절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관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축구협회에 의해 기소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홀란드는 심지어 심판에게 Be off 라고 소리쳤는데요. 손흥민이 경기 도중 홀란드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그는 손흥민을 완전히 무시하고 계속해서 욕을 남발했습니다. 손흥민을 조롱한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과 심판을 위협하고 욕을 남발한 홀란드의 징계는 현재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확정적입니다. 다만 얼마나 강한 징계를 받을지 여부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해당 전문가들은 최소 세 경기 출전 금지가 예상되고 계속해서 손흥민과 심판에 사과하지 않을 경우 시즌 전체 출전 금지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다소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올해 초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에서 토트넘 홋스퍼에 일 대 이로 패한 리버풀. 글로벌 매체 골닷컴은 맥 알리스터가 인스타그램 댓글에서 토트넘이 열두 명의 선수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해 잉글랜드 축구협회로부터 처벌받게 됐다라고 전했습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맥 알리스터 리버풀 선수가 토트넘의 심판을 매수해 토트넘 편이 됐기 때문에 경기장에 열두 명의 토트넘 선수가 있어서 리버풀이 졌다는 것입니다. 매우 위험한 발언인데요. 이에 대해 로메로는 우는 건 집에서 울어라 라고 받아치며 대응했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맨시티와 경기 전 세 경기 동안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 골이 모두 취소되는가 하면 이외에도 두 경기 동안 부당하게 두 골이나 취소되는 오심이 발생했고 심판협회가 인정하기도 했지만 손흥민은 경기장에서는 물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도 심판을 단 한 차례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모든 것이 팀 리더인 자신의 잘못이었다며 토트넘 팬들에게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너무나도 신사적이고 감동적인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비비씨를 비롯한 영국 주요 매체들은 맨시티 감독 그리고 홀란드와 손흥민의 행동이 너무나 비교가 된다며 이 진짜 월드 클래스는 경기장 밖에서도 월드 클래스다운 행동을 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골을 폭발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토트넘 최고의 미드필더 제임스 메디슨도 예상보다 회복이 훨씬 더 빨라 곧 손흥민을 도와 경기에 합류할 수 있을 것이라는 깜짝 소식을 전했습니다. 영국 해설진들은 이번 맨시티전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기가 막히게 해주는 메디슨이 있었다면 손흥민이 최소 해트트릭을 했을 것이라 전했는데요. 실제로 맨시티전 손흥민에게 주어진 공격 기회는 딱 한 번, 그 한 번을 살려 골을 넣은 것이었습니다. 메디슨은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내가 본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며 손흥민과의 콤비로 토트넘의 대반전을 예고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의 인성과 맨시티의 인성을 비교하는 영국 주요 매체들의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토트넘이 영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럽 축구팬들에게 극찬을 받고 있고 토트넘 구단 공식 팬으로 가입하는 이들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빠르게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전부 손흥민 때문이죠. 이에 결국 짠돌이로 유명한 레비 회장도 손흥민의 주급과 인센티브를 파격적으로 올리겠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기브미 스포트는 손흥민이 토트넘 선수 중 급여가 가장 많지만 그의 연봉은 주변 선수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며 레비 회장은 손흥민에 심각하게 적은 임금을 주고 있다. 레비 회장은 듣고 싶지 않을지 모르지만 손흥민은 범죄적으로 급여가 적다. 인기가 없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윙어 이 제이든 산초의 은행 계좌에는 매주 삼십오만 파운드가 입금되고 있다. 손흥민이 주당 십칠만 파운드를 받는 것은 절대적인 도둑질이다 전했습니다. 아쉬운 자책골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이번 맨시티전 가장 활약했다는 평을 받으며 심지어 Man of the Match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는데요. 손흥민은 그간 최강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유독 강한 모습으로 챔피언에게 강하다, 맨시티 킬러 등 강팀과의 접전을 앞두고도 쉽게 꺾이지 않는 강한 의지와 그를 밑받침하는 실력을 증명하며 주장다운 황금 멘탈로 내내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연일 이것이 한국인 특유의 끈질긴 에너지라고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덩달아 그의 경기장에서 흔들리는 태극기는 이제 손흥민과 함께 한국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 나라 필리핀의 기적을 일으키며 대한민국을 널리 알리고 있는 청년들이 전세계 각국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수십 개의 언론들은 최근 칠십여 년의 긴 세월 동안 한쪽 다리를 잃고 고통 속에 살아온 노인이 자신의 두 발로 바닥을 딛고 일어나는 기적 같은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세계를 울렸는데요. 그 기적의 뒤에 바로 이 한국인 청년들이 있었던 것이죠. 국내 소규모 기업의 임직원으로 알려진 이들은 놀랍게도 그간 열여섯 개 참전국 전체 정부 관저에 황금 카네이션을 보내 세계에서 극찬을 듣기도 하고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 전원의 안질환 진료와 수술을 지원해 심지어 기적이라고까지 불린 한국인들이었는데요. 수익금의 일부를 통해 한국전 참전용사들에게 한국인으로서 계속해서 은혜를 갚아오던 이들은 어느 날 한 장의 사진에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전장의 총탄에 한쪽 다리를 잃고 외발로 힘겹게 선 한국전 참전용사의 사진이었죠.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영웅이 그처럼 비통한 모습으로 오랜 세월을 고통받았다는 사실에 이들은 즉시 이 참전용사를 도울 방법을 백방으로 수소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필리핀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는데요. 노인을 만난 이들은 오랜 세월을 거스른 따뜻한 포옹과 함께 수동 휠체어의 바퀴조차 혼자 돌릴 수 없을 만큼 약해진 그에게 새로운 다리를 선물합니다. 바로 한국의 뛰어난 기술이 집약된 전동 휠체어였죠. 게다가 단 한 번도 아버지가 두 발로 선 모습을 보지 못했다라며 눈시울을 붉히는 참전용사 가족들의 말을 듣고는 수십 년 시간을 되돌리는 기적 같은 선물까지 준비했는데요. 이들은 참전용사와 그 가족들의 머릿속에 영원히 새겨질 기적 같은 한순간을 위해 의족을 착용한 참전용사에게 멋진 의복과 펄럭이는 태극기 배지를 선물했고, 드디어 수십 년의 세월을 거슬러 자신의 두 발로 당당히 선 참전용사의 강건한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며 그 가족들에게도 영원히 기억될 꿈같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참전용사의 그 가족들을 가장 크게 울린 것은 이들이 안타까운 이별을 앞두고 전한 의문의 영상이었는데요. 사실 이 참전용사는 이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제이의 고향이나 마찬가지인 한국을 다시 한번 방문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고령의 나이와 악화된 건강이 그를 막았고 끝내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의 이 한국인들은 아예 자신들이 필리핀을 찾아 참전용사가 궁금해했던 한국의 여러 장소까지 직접 영상으로 담아 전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한참 그리운 눈으로 영상을 보던 참전용사와 그 가족들의 얼굴이 갑자기 굳어졌는데요. 바로 갑자기 나타난 여러 한국인들의 얼굴 때문이었죠. 영상 속 한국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참전용사의 숭고한 희생을 기억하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고, 이에 감동한 참전용사와 가족들은 한국인들을 끌어안고 끝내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영화 같은 사연이 필리핀 현지에 크게 보도되며 전세계 언론 수십 곳에까지 감동을 전하게 된 것인데요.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경악한 것은 해당 기업의 뒤에 있는 수백, 수천 명 한국인들의 존재였습니다. 하지상, 박상현, 문세빈, 조필주, 고상규. 수익금의 일부로 모든 후원을 진행하는 이들은 후원에 손을 보태 많은 한국인들과 함께하며 연일 전 세계를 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사는 것만으로 뜻깊은 후원에 동참할 수 있다는 소식에 후원 문의가 폭주하며 이들은 후원만을 위한 상품까지 출시해 지금 이 순간에도 참전용사를 돕는 일에 진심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고 계신 영상 속 랜덤 후원 박스는 만 원이 채 안 되는 금액으로 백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 블루투스 이어폰, 욕실용품 등 다양한 경품을 꽝 없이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심지어 구매와 동시에 수익금 일부가 한국전 참전용사에게 후원되고 구매자의 이름 역시 바로 후원자 명단에 오른다고 하네요. 전세계 한국전 참전용사님들께 따뜻한 겨울을 위한 연말 선물을 드리는 마음으로 나눔의 손길을 보내는 동시에 구매자에게도 선물 같은 경품들로 구성되어 있어 더욱 의미 깊은 연말맞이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참전용사님들께 따뜻한 겨울을 선물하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참전용사들을 가슴속 깊이 아로새기며 최고수익률 역시 이 보람된 후원에 손을 보탰는데요. 참전용사님들의 이름 한자 한자가 모든 한국인들의 가슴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길 기원하며 이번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